안녕하세요. 저녁을 먹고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 분 잠식 타임을 짧게 하고 어, 명신의 기운으로 교체석으로 다 교환해서 계속 돌리는 와중에 혹시나 뜰까 싶어서 또 이렇게 영상을 켜가지고 계속 아, 이렇게 요 보존석 있죠. 지금 여기 보존석에는 어, 요 자리에 있던 요 하자리 요 자리에 있던 치명타시 공격력 상위 옵션 보존석에 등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교체석을 두고 계속 최상이 나올 때까지 상을 등록한 거는 다시 상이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싶어서 보존을 해놨는데 최상을 위해서 달리니까 언제까지 될지 모르는데 계속 해야죠. 오늘 안 되면 내일, 내일 안 되면 내일 모레, 그럴 때까지 다 돼야 강화작을 하니까 어설프게 가는 건 없어요. 무조건 다 완료하고 해야 돼요. 그래야 깔끔한 스타일로 아, 최상이 나와야 되는데 생명상 옵션이 중요한데 상이 내가 원하는 옵션 말고 사, 최상이 잘 나오긴 하는데 가끔씩 치명타시 공격력이 최상이 나와야 하는데 우연히 짠 하고 나오기를 옵션 교체석은 엄청나게 많아야 됩니다. 될 때까지 해야 됩니다. 될 때까지 안 되면 되게 하라. 그런 의지가 용기가 희망이 있다. 아, 정말 치열합니다. 어, 지존 태무카님이 접속했습니다. 어, 이제 퇴근하고 접속할 시간이군요. 지존 입시 그럼 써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또 지존에 대한 예우가 없다고 또 꺼내할 수 있으니까 지존 입시요. <laughs> 이 재미, 이런, 이렇게 떠들면서 하는 것도 나름 재밌어요. 그냥 조용하게 하는 것도 뭐 중요하긴 한데 집중해야 되니까 간간히 한 번씩 떠들어 가면서 원하는 옵션을 위하여 뭐 찍을 때 여기 잘 보셔야 됩니다. 딴 데 누르지 마십시오. 실수로 이래 놓고 이거 찍고 교체 누르면 그냥 한마디로 잣되는 겁니다. 중이 나왔네요. 중. 최상이 나왔으면 좋은. 자, 계속 돌립니다. 우연이지만 한 번이라도 최상이 나와주기를. 연을 가장한 필연으로 저를 부르셨습니까? 등장해주면 좋은데, 지금 이제 새 무기가 나와서 다들 열심히 준비하고, 뭐, 이, 이, 합비에 가면 노점에 교체석이라든지 강화제들이 나오질 않아요. 다들 무기 강화를 위해서 준비하느라고 나오지가 않는다. 음, 다 완료되려면 시간이 걸린다. 일단 뭐 무기를 만들어냈으니까 옵션만 만들고 강화하면 되니까 천천히 하는 거로. 마음 급하면 안 됩니다. 무조건 슬로우 슬로우로. 죽으면 안 되니까 천천히 가자. 무리하면, 빨리 하려고 하면 많은 실수가 나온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빨리빨리도 좋아하지만 뭔가 집중을 하고 게임을 하고 일과를 할 때는 천천히 하라고 얘기도 하죠. 그런 입성인 거로. 오, 오, 지존을 경배하라. <laughs> 그런 거죠. 어, 지방, 지방. 그 다음엔, 음, 교체석이 없는데, 또 합비 위탁이나 뒤져봐야 될까요? 이십팔억짜리를 사들여야 될까요? 지금쯤이면 다 팔려나갈 수도 있겠는데요. 옵션작 하느라고 다들 아마 그렇지 싶어요. 무기가 새로 나면 전부 다 옵션작하고 강화보조제 사들이니까 이번 이벤트로 많이 풀렸을 테니까. 또 잠식 타임에 명신의 기운으로도 교체가 되니까 세 개당 세 개를 주니까 개수만큼 교체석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백오십다섯 개면 이백오십다섯 개를 음, 자, 내공, 내공이 크구나. 인기 관련. 음.
평가 다시, 아하, 또 하로 나오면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인데 사십짜리 주면 좋을 텐데, 어허, 구칠하구나 이럴 텐데 구시 안 되네요. 그레이트 한번 하고 싶은데 되는 현실. 안 되면 되게 하라. 반드시 성공하고야 말겠다. 공, 건강, 생, 동작들이 남아가지고 지기 구십구 개 남았는데 이거 다 쓰면 갈 때까지는 또 휴식이 되는 거죠. 다음엔 또 캐시템으로 그 옵션인데 최상으로 찍는 캐시템이 나올 수도 있겠군요. 이렇게 찍다가 날 세 개 하루 종일해도 안 나오네. 벌써 며칠째 이러고 있는 미친 거죠. 그냥 하니까 계속 하긴 하는데 자세히 멀리서 이래 생각하면 야, 난 미쳤구나 이래 됩니다. 계속 이짓만 하고 있다는 거죠. 다시 공격력 사십. 어? 건강하게 됩니다. 어, 또 손이 쥐가 내리는군요. 어, 또 잠시 손을 풀어주고 이렇게 손목 돌리기, 손 털기, 어, 목도 한 번씩 비주시고, 어, 우클릭만 하는데 아주 빡십니다. 우우 좌좌 우우 좌 엔터 이렇게. 아, 음. 음일 광창 초식기 좋아요. 이렇게 건강 사십, 오, 삼십 개가 남았습니다. 삼십 개 중에 등장. 제발 한번 들어도 구룡쟁패 무기를 바라는 마지막 그 염원 들어주면 같이 사냥해줄게. 거래가 안되네요. <laughs> 아따. 어, 계속 눈으로 이것만 째려보고 있으니까 눈도, 눈도 침침해지는 기분. 따끔따끔해지는 것 같죠. 집중하면 그렇다는 거죠. 어, 어, 어. 어, 나왔네요. 끝. The end. 오, <laughs> 그레이트. 야, 야, 그레이트. <laughs> 야, 안 됐다 싶은데, 오, 야, 막, 야, 여러분은 지금 대단한 걸 보신 겁니다. 수영타시 공격력 사십, 올 최상 완료. 자, 역사에 남을 사진을 또 찍어놔야죠. 요거는, 음, 오, 그레이트. 뭐, 제가 원하는 옵션은 요런 옵션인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본인만의 스타일로 빠져야 될 것들도 있죠. 본인 생각에는. 제 생각은 이게 맞습니다. 데미지작이라서 all 데미지작. 뭐 여기에 뭐 방어도 필요하고 하신 분들은 섞으시면 되고, 저는 요게 요겁니다. 이 무기는 데미지작 세팅의 무기이기 때문에. 나이스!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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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 강화작이 남았군요. 강화는 뭐 기본적으로 사까지는, 사까지는 팔십 퍼센트 나오니까 강화 보조제가 중요하다. 강화 보조제가 아, 중요하다. 어, 계산을 하면 열 개까지 가야 되니까 각각 열 개씩이니까 <clears throat> 기본 육백 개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잖아요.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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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백 개네요. 아, 육육이 삼십육, 삼백육십 개네요. 맞나요? 삼십육 번이니까. 음, 한 번에 서 했을 때 그런데, 그러면 요 강화 보조제가 지금 게임 내에서 나오는 강화 보조제 상자는 상자 하나에 백오십 개씩 들었잖아요. 그러면 충분히 여유있게 넉넉하게 잡아도, 어, 옵션 보존석은 제가 사서 쓴다고 보고, 그 캐시 상점에는 강화 보조제는 사시지 마시고 현재 이벤트로 나오는 게임머니로 요 강화 보조제를 사십시오. 백오십 개 든 거 그거 사면 한 번에 사면 삼백육십 개니까 여유 잡아서 한 다섯, 여섯 개 정도만, 많으면 열 개 정도 해놓고 하나씩 보존석을 이용해서 띄워보는 겁니다. 음, 어느 날 모르게 조 몰래 몰래 해볼 건데, 일단 오늘부터는 음, 강화 보조제를 구해야 되겠군요. 하피에 가서 이제 명신 잠식 타임 안 해도 됩니다. 버린 거로 하고 <laughs> 버리고 하피로 무기, 아, 그래도 무기는 모아야 되는데 아직 사십팔 분이니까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어, 부캐 하나 켜놓고 장사를 하면 되겠죠. 자, 일단 오, 여러분이 기뻐할 명일 흑혼창 옵션작 최상이 완료됐다. 저만의 데미지 슈퍼작입니다. 슈퍼 데미지작입니다. 늘 말하지만 자기 방식대로 하십시오. 왈가왈부 그게 맞네 하지 마시고 본인이 맞다 생각하시되 제가 이렇게 한다면 왜 그렇게 하는가 생각, 머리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탁상공론 필요 없어요. 시스템이 안 맞네 그런 소리도 하지 마시고 본인이 이렇게 해보고 사냥해보고 하십시오. 그러면 차이가 느끼실 겁니다. 저 여러분들 하는 그 세팅 다 해봤어요. 제가 이렇게 바꾼 이유는 이게 데미지가 잘 들어갑니다. 치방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저는 저만의 방식으로 갈 테니까 여러분은 저만의 방식으로. 일단 되게 기분이 좋다. 기분 째진다. 구룡쟁패 만만세, 우린 강하다. 옵션작 만세. 사신공자 나는 미쳤다. I will be back. 여러분도 옵션작 즐겁게 하십시오.